안녕하세요. 오군렌탈샵의 오병곤입니다. 이십이 년 시월 LG 코드제로 오브제 R nine 로봇 청소기에 먼지를 자동으로 비워주는 올인원 타워가 포함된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이 청정 스테이션이 포함된 비스포크 제트봇 AI 모델과 신제품 올인원 타워가 포함된 코드제로 오브제 R nine 모델을 이 동일한 점은 제외하고 이 차이점 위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스포크 제트봇 AI 세 가지 색상, 오브제 R nine 두 가지 색상으로 먼저 출시되었지만 추후 오브제 색상이 아닌 아이언 그레이 색상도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트봇 AI 사이즈, 오브제 R nine 사이즈. 이 설치 공간에서 제트봇 에이아이는 좌우 영 점 오 미터, 앞면 일 미터, 오브제 R nine 좌우 일 점 오 미터, 앞면 이 미터로 오브제 알나인이 설치 공간이 조금 더 확보되어야 합니다. 청정 스테이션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이 사중 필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다면 이 올인원 타워는 먼지 봉투에 쌓인 먼지에 세균이 늘어가는 것을 억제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해주는 유브이 엘이디가 장착되어 열두 시간 주기로 약 두 시간 동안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청정 스테이션이 미세먼지를 걸러내는 데 집중했다면 올인원 타워는 먼지 제거뿐만 아니라 위생적인 부분까지 신경을 쓴 것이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우리 집 구조와 사물 종류까지 인식하는 에이아이 자율주행이 탑재되어 있는 제트봇 에이아이, 학습한 삼백만 장의 사물 이미지를 토대로 스스로 영역을 인식하는 인공지능 청소가 탑재되어 있는 오브제 R nine, 이렇게 문구만 보면 이 특장점들이 동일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다양한 장애물을 감지하고 안전하게 청소를 진행하는 쓰리디 센서와 낭떠러지 센서가 이 두 모델 모두 장착되어 있지만 이 제트봇 에이아이에는 자율주행 자동차에 사용되는 라이다 센서를 통해 집안 구조와 크기를 측정하여 초당 열 번 회전해서 반경 육 미터 영역을 삼백육십 도 스캔하는 기능이 있고, 오브제 알나인에는 위아래 양옆을 살피는 약 삼십 도 기울어진 카메라로 공간과 사물을 잡아내는 쓰리디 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 에이아이 기능적인 측면에서 볼 때 스캔할 수 있는 범위가 제트봇 에이아이가 더 넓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개인적으로는 라이다 센서를 장착한 제트봇 에이아이가 조금 더 우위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알나인은 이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 제트봇 에이아이에는 없는 벽면을 인식하면 흡입력을 높여 밀착하는 범퍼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 본체에 있는 먼지 봉투 용량이 제트봇 에이아이는 영 점 이 리터, 알라인은 영 점 육 리터로 더 많은 먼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제트봇 에이아이 본체에는 미세먼지 오중 필터, 알라인 본체에는 삼중 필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알라인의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기존 모델인 이십육 년 유월 모델에는 오중 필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었는데 올인원 타워가 새롭게 장착됨에 따라 이 본체의 미세먼지 필터 시스템을 조금 축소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제트봇 에이아이와 오브제 알라인 모두 집 밖에서도 집 안이나 반려동물이 뭘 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원격으로 청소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지만 제트봇 에이아이는 더 나아가 펫 케어 기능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인 추천을 드려보자면 이 가구나 소품이 많은 집이라면 이 라이다 센서가 탑재된 비스포크 제트봇 에이아이를 로봇 청소기가 청소를 완료 후에도 조금 더 위생적인 부분을 고려한다면 이 유브이 엘이디가 탑재된 오브제 알라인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이 흡입과 간단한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이 코드제로 알 파이브도 출시한다고 하니 선택이 어려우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진심을 다하는 렌탈은 오군렌탈샵입니다. 감사합니다.